충격의 어닝 서프라이즈, 영업이익 사십구 퍼센트 폭증, 로봇의 심장, 돈이 되기 시작했다라는 강력한 가치 재평가 시그널이 포착된 기업. 삼 분기 매출은 감소했지만 이익은 폭발하며 시장의 모든 우려를 실력으로 잠재운 기업, 바로 에스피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분석일 기준 주가 삼만 천이백 원. 에이아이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이 에스피지가 단순한 모터 제조사를 넘어 로봇 시대의 핵심 부품인 고정밀 감속기를 생산하는 고마진 기술 기업으로 완벽하게 변신했음을 증명하는 역사적인 신호탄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먼저 에스피지가 어떤 기업인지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에스피지는 정밀 모터 및 감속기 부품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으로 최근에는 로봇의 관절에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고정밀 감속기 에스에이치에스알 감속기 국산화에 성공하며 K-로봇 산업의 핵심 공급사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에이아이가 분석한 에스피지의 투자 매력도는 어떻게 될까요? 결론부터 강력하게 말씀드리면 상, 강력 매수 등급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핵심 지표부터 에이아이가 명확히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PER 주가 수익 비율 이천이십오 년 예상 실적 기준 약 사십 점 오 배. 이는 로봇이라는 고성장 프리미엄이 반영된 수치이며 이천이십육 년 폭발적 성장 이피에스 오십구 퍼센트를 고려하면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PBR 주가 순자산 비율 약 이 점 영사 배로 재무적 안정성 대비 로봇 섹터 내에서는 오히려 저평가된 매력을 보입니다. 목표 주가 에이아이가 보고서의 valuation 분석을 검증한 결과 일 차 목표 주가는 사만 원, 최종 목표 주가는 사만 사천 원. 이는 현 주가 대비 최대 사십일 퍼센트의 폭발적인 상승 여력을 의미합니다. 배당 에이아이가 확인한 바 이천이십오 년 주당 이백오십 원의 배당이 예상됩니다. 흑자 전환과 함께 배당을 대폭 증액하는 것은 경영진의 강력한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에이아이가 상 등급을 부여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회사의 성장이 가정이 아닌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압도적인 실제 이익으로 증명되었고 초우량 재무구조라는 강력한 안전판까지 갖췄기 때문입니다. 첫째, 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질적 성장의 증거. 에이아이가 분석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제 실적입니다. 매출액 팔백사십일억 원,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팔 점 팔 퍼센트, 영업이익 사십구 점 삼억 원, 전년 동기 대비 사십구 퍼센트 폭증. 영업이익률 오 점 팔육 퍼센트 전년 동기 삼 점 오구 퍼센트에서 이 점 이칠 퍼센트 급등.
매출은 줄었는데 이익이 폭증한 이유는 돈이 안 되는 저마진 가전 사업 비중은 줄이고 돈이 되는 고마진 로봇 감속기 매출 비중이 폭발적으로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는 이것이 완벽한 질적 성장의 증거라고 분석합니다. 둘째, 로봇 감속기라는 독보적인 해자. 이것이 에스피지 투자의 심장입니다. 에스피지는 일본 기업이 독점하던 고정밀 감속기 삼 종 유성, 하모닉, 사이클로이드를 모두 양산하는 국내 유일의 기업입니다. 삼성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물론 차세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까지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셋째, 현대차 일 차 벤더라는 제이의 엔진 장착. 최근 에스피지는 현대자동차 일 차 벤더로 등록되어 일본이 독점하던 friction drive unit 국산화에 성공. 시월부터 공급을 시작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것이 로봇과는 별개로 현대차그룹의 글로벌 스마트 팩토리라는 거대한 신규 매출처를 확보한 게임 체인저급 호재라고 분석합니다. 넷째, 공매도라는 유일한 리스크. 하지만 위험 요인도 있습니다. 최신 공매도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십일월 칠일 기준 공매도 잔고 수량은 십칠만 육천 주가 넘으며 잔고 금액은 오십사억 원에 달합니다. 이는 보고서의 분석처럼 일 개월 만에 백사십육 퍼센트나 급증한 수치로 하락에 베팅하는 세력과의 치열한 수급 충돌이 현재 주가에서 벌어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에이아이가 분석한 에스피지의 투자 매력도와 bull case and bear case 시나리오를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투자 매력도는 앞서 제시한 바와 같이 상, 강력 매수입니다. AI 분석 결과 에스피지는 초우량 재무구조라는 강력한 방패 위에 로봇 감속기와 현대차라는 압도적인 쌍끌이 엔진을 장착했으며 삼 분기 실적을 통해 그 위력을 증명해낸 K-로봇의 진정한 알짜 기업입니다. 고평가 저평가 여부에 대해 에이아이는 현재 주가 삼만 천이백 원은 이천이십육 년의 폭발적인 성장성 이피에스 오십구 퍼센트를 고려할 때 로봇 프리미엄이 정당화되는 합리적인 구간이며 기술적 눌림목을 제공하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결론적으로 에스피지는 AI 분석 결과 모든 펀더멘털과 차트는 상승을 가리키고 있으나 공매도라는 단기 암초를 만난 상황, 펀더멘털이 수급을 이길 것입니다. 입니다. 그렇다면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에이아이가 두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Bull case 강세 시나리오. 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로 증명된 펀더멘털 매수세가 공매도 물량을 압도하고 이천이십육 년 성장 스토리가 시장을 설득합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모멘텀과 현대차 물량 확대가 가시화됩니다. 주가는 이십일선 삼만 오백 원의 지지를 받고 일 차 목표 주가 사만 원, 최종 목표 주가 사만 사천 원을 향해 상승합니다. 이 시나리오를 따르는 투자자는 현재가 삼만 천이백 원 구간에서 일 차 분할 매수를 이만 구천 원 부근에서 이 차 분할 매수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Bear case 약세 시나리오, 공매도의 공격이 거세지고 시장이 이천이십육 년의 성장성보다 현재의 고평가 PER 마흔 배에 집중합니다. 주가가 최종 손절가인 이만 칠천오백 원을 하향 이탈하며 중기 상승 추세가 훼손됩니다. 이 경우 즉각적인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결정은 항상 투자자 본인의 면밀한 검토와 판단하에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AI 추천 종목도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주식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